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쪽파를 심은 곳인데 저쪽에도 쪽파를 심었지만 여기다 이제 이거는 좀 늦게 심었습니다. 이거는 이제 9월 13일 날 심고, 여기 지금 제가 쪽파를 뽑아온 거는 이제 8월 27일 날 배추 심을 때 이제 먼저 조금 일찍 뽑아 먹으려고 이제 저쪽 첫머리다 조금 심었더니 이 지금 이제 굉장히 이제 많이 커가지고 막 가지도 많이 쳤지만 이게 저 알맹이가 종구가 많이 생기고 그랬는데, 이건 나 내비 둬야 되는데 이제 이쪽에다 이제 고추 심을 거를 이제 고추 꼭지하고 오늘 퇴비 갖다 이제 퇴비 좀 뿌리고 노타리를 쳐놓으려고 그러는데 그게 가운데 조금 걸려 가지고 이거를 이쪽으로 뽑아서 옮기는 게 한가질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저 비루프대에다가 이제 네 묶음을 뽑아다가 지금 여기 이제 심다가 지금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일찍 심으니까 이렇게 이제 이 알맹이도 종구도 굉장히 굵고 쪽파 요런 거 하나 똑 잘라 심은 게 이렇게 이제 가지를 많이 쳐서 지금 한 20개 이상 쳤는데, 지금 요런 것도 지금 하나가 또 이렇게 갈라지는 것 마냥 이렇게 하나가 요것도 이제 지금 여기 갈라지니까 이렇게 갈라지니까 이게 이제 고비로 막 불어나면 내년에 한 3, 40개씩 불어나서 이제 종구를 여기 생산하려고 요쪽 가쪽에다 지금 이제 뽑아서 심으려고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 이제 쪽파가 이제 처음에는 비싸다, 요즘은 좀 종구가 이제 이건 저희는 종구 할 거라 뭐 팔아먹고 그런 건 아닌데, 팔아먹을 것 같으면 벌써 팔아먹었는데, 저희는 이제 많이 심은 것도 아니고 내년 봄에 이제 5월이나 6월 달에 이거 종구를 캐가지고 이제 말려서 잘 뒀다가 이제 가을 김장 때 또 조금씩 찾는 사람이 있어서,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걸 씨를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팔지를 않았는데, 이 보시다시피 지금 이 알맹이가 엄청 굵어가지고 하나가 지금 이렇게 커가지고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다 갈라지면은 이제 내년에는 이제 숫자가 많이 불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쪽파 심는 거는 가장 시기가 중요한데, 제가 몇 번 영상도 올려드렸지만 이제 일찍 심을 때는 그 떡잎 되기 전에 잘 갖고 가지고 빨리 파셔야 되고, 또 김장 때 이제 파시는 거는 이제 너무 늦게 파시지 말고 초기에 얼른 파셔야 아무래도 이제 김장 하는 사람이 많을 때 그때가 이제 소비도 많으니까 쪽파도 더 비싸게 됩니다. 그러니까 내년부터 이제 그런 것도 참고로 하시고요. 그리고서 이제 일찍 심는 거는 먼저 잡수려고 조금 일찍 심는 거고, 또 일찍 심을수록 떡잎이 빨리 되니까 그런 것도 판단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적기는 한 9월 10일경에서 20일 사이에 거름을 많이 하고 석회 많이 내고 비료 내고 이렇게 해서 심으시면 빠른 시일 내에 빨리 키워가지고 떡잎 없이 이제 출하를 해야 가격도 떡잎이 없어야 비싸게 받고, 또 너무 늙어도 안 되고 너무 덜 커도 안 되고 중간짜리 애띠게끔 딱 해서 판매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심는 시기하고 퇴비를 많이 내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석회를 꼭 땅속에다 내셔야 이 떡잎이 안 되고 굉장히 좋습니다. 요즘 이제 날씨가 막 영하로 막 3, 4도 떨어지니까 쪽파가 이제 밤에 얼었다 낮에 녹으니까 이제 빨리 이렇게 떡잎이 막 되고, 이제는 이제 파는 것도 이제 하우스께 이제 깨끗하고 노지 거는 이제 맨날 얼었다 녹았다 해가지고 이제 떡잎이 이제 하루가 다르게 떡잎이 지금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쪽파 저쪽에 심었다가 이제 고추 심을 때 노타리 치면서 가로 고쳐서 이쪽 한가진데다가 이제 옮겨 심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런 건 이게 하나가 몇 개야 이게. 아, 다 그래 다. 아, 이게 또 갈라지잖아 여기 다.
계속 갈라져.
이게 하나가 두 개로 갈라지고 보면은 또 갈라지고, 그러니까 이거 하나가 쪽파 송구 막 30개 40개가 나오는겨.
봄 되면 또 갈라져.